딜사이트에스 단야선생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뉴욕 증시부터 국내 증시 어제 시장 동향까지 한번 확인해 볼 텐데 뉴욕 증시에서는 어떤 점이 가장 특징적이었을까요?
자, 오늘 아무래도 시장에서는 이제 엔비디아 그동안 딥시크 충격에서 벗어나면서 엔비디아가 연일 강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 강세는 국내 시장에 결국에 유리기판과 인공지능 반도체에 대한 매수 심리가 살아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 굉장히 긍정적이라는 거죠. 어, 오늘 미국 시장이 상승 마감해서 우리 시장 역시도 상승 마감하길 간절히 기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수 하락은 우리가 매도 기회가 아니라 매수 기회다. 왜냐하면 우리는 마켓머니 펀드의 자금 유입, 이것만 믿고 다른 것 보지 말고 이것만 믿고 우리가 매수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요. 오늘 미국 삼 대 지수는 모든 게 상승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엔비디아 영향으로 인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삼 대 지수 역시 긍정적인 흐름인데, 결국에 다우는 상대적으로 이제 반등이 좀 미흡하게 나왔습니다. 오늘 강세를 보였던 이유를 본다면, 아, 지금 미국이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한다. 근데 이 부분이 시장에서는 악재로 받아들인 게 아니라 미국의 제조업들이 결국에 수혜를 볼 것이고 철강과 알루미늄 업종들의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딥시크에 대한 우려감에 대해서 굉장히 폄훼하는 그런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만약에 딥시크가 중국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나왔다면 어, 아마도 지금처럼 홀대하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구글 씨이오가 어, 딥시크 열풍이 과장됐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 엔비디아를 비롯한 인공지능 반도체들이 강세를 보인 것이 결국에 삼 대 지수 상승 마감하는 원동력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보면 어제, 그제, 어제 새벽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늘 이제 반등 나온 그런 상황인데 아직 추세 전환으로 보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뉴욕 연은이 오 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팔 년 내 최고에 왔다. 그렇다면 지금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들이 지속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금리 정책은 인하는 한동안 요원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 또 아울러서 트럼프 정책에 대해서 어, 회의론적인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불확실성이 대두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지금 월가에서도 일단 지금 조정은 불가피하다 이런 의견들이 나와요. 특히, 어, 불법 이주민 강제 추방으로 인해서 지금, 어, 인건비 상승 부분에 대한 우려감들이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거든요. 결국에 인건비 상승은 어, 물가에, 제품 물가에 상승시킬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일 년에 이천억 정도의 비용 추가 발생하는 페니, 일 페니 동전이죠. 이거를 이제 발행하지 않겠다. 이천억을 아끼겠다. 이건 굉장히 좋거든요. 디지털 거래 쪽으로 증대시킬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결국에 이렇게 됐을 때, 어, 불법 고용 추방과 페니 화폐를, 어, 발행, 동전을 발행하지 않았을 때는 소폭 물가 인상에 대한 그러한 염려도 남아있는 그러한 시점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향후 미국 시장은 경제 지표와 결국에 기업 실적에 달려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 내일에는 씨피아이가 있고 모레는 피피아이가 있죠. 그 다음에 금요일에는 산업생산, 이제 경제 지표가 줄줄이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 지수의 변동성은, 어, 충분히 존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어, 그런 이런 요인들이 반영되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철강이 강세를 보였고 반도체, 원전, 비철금속, 전력 섹터가 강세를 보였죠. 어, 일단 비철금속이 강세를 보인다는 것 우리가 어제도 마찬가지로 어, 이차 전지 섹터들의 반등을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어제는 우리가 비, 어, 전고체 쪽들을 현대차에서 삼월 전고체 배터리 양산하기 때문에 전고체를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렸고, 어제 실질적으로 전고체들이 움직였거든요. 그렇다면 오늘 역시도 다시 한번 어, 전고체 배터리라든가 이차 전지 섹터 반등이 나올지 지켜봐야 될 거고, 하지만 은행과 헬스케어, 제약바이오가 쉬어가는 그러한 국면을 보였습니다. 어, 이런 와중에서도 엔비디아 영향으로 해서 슈퍼마이크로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로크웰 오토메이션, 팔란티어, 우버, 브로드컴, 그 다음에 웨스턴 디지털, 실스크, 그 다음에 뉴스케일 파워 이런 것들이 강세를 보였고, 특히 클리브랜드 클리프스처럼 어, 철강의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러면서 어, 어, 클리브랜드 클리프스가 약 십팔 퍼센트 가까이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고, 또 센츄리 알루미늄 역시도 십 퍼센트 이상, 어, 장중에, 장중에는 십칠 퍼센트, 종가로는 십 퍼센트 이상 강세를 보였으면 결국에, 어, 철강 관련, 강관 관련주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우리가 반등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한번 생각들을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봐야 되는 것들은 엠 세븐 쪽들이 오늘, 어, 반등이 나왔어요. 하지만 온세미컨덕터라든가 인사이트 코퍼레이션, 그다음에 바이오테크놀로지, 퀀텀 컴퓨팅, 테슬라, 서모피셔가 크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일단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 정부 효율부 장관을 보이면서 유럽연합 쪽에 대한 굉장히 자극적인 발언들을 많이 했죠. 모멸감을 느낄 정도의 저 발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유럽연합, 영국이라든가 유럽연합에서 판매가 급감하고 있어요. 오히려 비야디한테도 뒤처지고 있다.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테슬라가 추가적으로 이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런 와중에서 또 이티에프 쪽을 본다면 비철금속이 오늘 크게 상승했죠. 뭐 구리라든가 알루미늄 이런 쪽에 해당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주와 그 다음에 자율주행, 클라우드, 그 다음에 보안, 방산 쪽들이 강세를 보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헬스케어라든가 재생에너지, 이차전지, 바이오테크가 소폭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결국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부분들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와 에이알엠을 제외하고 엠 세븐들이 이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지금 본다면, 어, 브로드컴이 엔비디아 영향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사 퍼센트 강세를 보여주는 것 굉장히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볼 수 있고, 또 아울러서 이제 아마존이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장중 신고가 경신을 계속 테스트하고 있는 그런 국면이거든요. 그러면 오늘 시장에서는 우리 시장에서는 결국에 인공지능 섹터가 부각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이런 판단이 들고 있고, 그러면서 원자재 쪽을 보더라도 금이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 중국이 금을 비트코인 대신 금을 어, 비축을 늘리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거든요. 온스당 이천구백삼십사 달러 삼십일 센트까지 왔고, 뭐 삼천팔, 삼천 어, 달러 돌파는 기정사실이고 사천 달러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안전자산인 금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러면서 구리 가격이 이 점 사 퍼센트, 최근 들어서 약 십 퍼센트 가까이 강세를 보였어요. 사 점 육구구 달러 여기까지 움직이는 그러한 모습들, 그리고 알루미늄까지도 상승 보였거든요. 그렇다면 일단 구리는 경기 선행 어, 지표라고 할 수 있지만 최근 급등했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전력 설비 쪽들이라든가 이차 전지 쪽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구리 가격이라든가 이런 것 급등했을 때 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구리 가격을 보면서 우리는 이차 전지 섹터와 전력 설비 섹터 쪽 어, 이런 쪽들을 우리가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어, 최근 급등했기 때문에 구리 관련주들도 한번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메인으로 봐야 될 거는 이 차 전지와 이 차 전지 이런 쪽들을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어, 그러면서 이제 지금 이제 천연가스는 계절적인 성수기다 이런 말씀드렸어요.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는다면 우리가 매수 관점이다 이런 말씀드렸는데 결국에 또 사 퍼센트 이상 강세를 보여주는 그러한 상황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어, 유가 하락을 굉장히 유인하고 있지만 모처럼 만에 이 퍼센트 반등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석유 관련주들이, 어, 나름대로 미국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보여줬고, 그런데 이제 비트코인도 구만 육천 불까지 왔다가 이 퍼센트 반등하면서 구만 칠천사백사십구 달러까지 이제 온 그런 국면이에요. 그러면 비트코인 역시도 이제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어중간한 가격대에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좀 더 지켜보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그러면서 지금 이제 중국이라든가 일본이라 국내 시장을 보면 어, 중국이 의외로 무역 규제, 제재, 관세 부과에서 좀 의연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지금 이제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하는 그런 모습들. 자, 왜 그런가를 봤더니, 아, 지금 이제 디플레이션이 우려가 완화되면서, 어, 소비 심리가, 소비 지출이 오 개월 내 최고를 기록했다. 이 부분이 움직였어요. 그리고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부동산 시장이 반등할 것이다. 이런 것들이, 어, 상승 모멘텀이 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봐야 될 게, 자, 지금 소비 지출이 증가했다라는 것은 일시적인 노이즈가 꼈다. 왜냐하면 춘절 명절 동안 긴 연휴가 있었기 때문에 당시, 당연히 소비는 증가될 것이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이거는 지속되긴 좀 어렵겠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고, 어, 그러면 이제 딥시크 영향으로 해서 중국의 인공지능 섹터들이, 어, 강세, 랠리를 지속하고 있거든요. 이것이 결국에 심천과 상해 항생, 강세 요인으로 마감한 그런 국면이고, 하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트럼프와 시진핑, 아, 말싸움이 아니라 이제 실질적으로, 어, 실행으로 보여주는 그런 단계에 왔거든요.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보복 관세 우려가 지속될 수 있다라는 것이 단기적으로는, 어, 주가 지수의 지수 조정에 빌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고요.
어, 일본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원화, 엔화 강세로 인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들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장 막판의 경제 지표 경상 흑자가 역대 최대를 기록했다라는 것들 때문에 니케이 지수 역시도 상승, 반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하지만 지금 어, 엔화는 여전히 강한 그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우려감은 여전히 남아있고, 그래서 어, 원 엔이 구백팔십 원을 넘어갔을 때 작년 팔월 오일과 같은 아, 이런 장중 조정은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 엔화의 가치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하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어, 국내 시장은 어제 상황에서도 보면 어, 미국의 하락 조정 그리고 트럼프가 한국에 콕 집어서 가전과 자동차, 반도체를 언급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트럼프가 하고 있는 관세 부과를 했을 때 한국이 중국에 비해서 육십 배 타격을 입을 것이다. 이로 인해서 수출도 백삼십이억 달러 감소할 것이다. 이런 영향으로 해서 결국에는 코스피는 하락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러면서 케이디아이에서 경기 하방 압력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두 달째 경고를 하고 있고 시중은행의 연체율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도 역시 단기적으로 외국인들의 매도를 증가시키는 그런 요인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제 같은 경우에서도 외국인들의 매도를 연기금이 다 받아들이고 있으면서 연기금 순매수 확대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 그다음에 엔비디아 쪽들이 이제 시장에서 살아나면서 삼성의 유리기판 쪽들이 계속해서 강세 기조를 보여주는 것이 단기적으로 어제 삼성전자는 강세를 보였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하락하는 그런 요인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난주부터 우리가 말씀드렸을 때 이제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쪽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렸던 배경이 이월 말부터 오월 말까지는 아, 제약바이오의 일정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제는 제약바이오주가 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하지만 제약바이오 섹터들은 어, 오월까지 메인 이슈로 이제 부각될 수 있다. 로봇 섹터들이 쉬어가는 시점에서는 결국에 제약바이오 쪽들은 부각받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고, 그러면 지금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오십이 원 오십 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일단은 천삼백 원대가 깨졌을 때 결국에 시장은 더 강한 반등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상황. 아직까지는 관세라든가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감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원화 강세 전환을 우리가 기대해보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자, 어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 이천팔백억 매도하면서 팔천구백억 누적 매도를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코스닥에서도 천백억 매도했지만 이천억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고 선물에서는 이백억 순매수 전환했거든요. 아, 그러면서 어제 같은 경우도 보면 아홉 시 삼십 분에 외국인들은 아, 칠백억 순매도를 보였다가 두 시에 천삼백억까지 늘렸어요. 그러다가 마감해서 이백억 순매수 전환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봐야 될 것들은 외국인들의 선물 매매 동향을 잘 지켜봐야 되고, 가장 좋은 모습은 지금 연기금이 일월 달에 못지않게 이월 달 역시도, 어, 코스피 코스닥 매수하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라는 것, 외국인들 매물을 소화시키는 것은 긍정적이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고, 자, 그러면서 지금 예탁금은 공모주 청약권으로 해서 지금 삼 퍼센트 이상 빠져나가 다시 오십이조 팔천이백억으로 왔지만 씨엠에이 역시도 지속적으로 증가되면서 팔십팔조 사천팔백억 만들고 있고, 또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는 마켓머니 펀드 또 일조 오천억이 유입되면서 이백십이조 사천구백억까지 증가됐어요. 그러면 시장의 유동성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조정을 두려워하지 말자. 마켓머니 펀드 자금 믿고 연 월 말까지는 마켓머니 펀드 나가는 것보다는 들어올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월 말에는 결제자금 수요로 인해서 마켓머니 펀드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월 중순까지는 우리 적극적으로 수익 추구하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준비된 일정을 보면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덱스 분기 리뷰가 있어요. 신규 편입되는 종목은 없고 편출되는 종목들이 다수이기 때문에 편출 종목들, 어, 하락 압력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지켜봐야 될 거고, 그다음에 오늘 인공지능 서울 컨퍼런스 이천이십오 행사가 있어요. 여기서 집중되는 핵심은 휴머노이드와 인공지능 에이전트 이거거든요. 그러면 어제, 어, 휴머노이드가 움직였어요. 그러면 결국에 오늘은 인공지능, 에이전트 이런 관련주를 움직일 거기 때문에 인공지능 섹터는 잘 봐야 될 거고, 그다음에 트럼프와 요르단 국왕의 회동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어, 재건에 대한 그런 안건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재건주들을 움직이지, 움직일지 봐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전장에는 반도체와 인공지능 섹터, 보안까지 이쪽을 우리가 일 순위로 보고, 그다음 열 시 반 이후 이쪽에 차익 매물이 증가됐을 때는 재건과 우주 섹터들 우리가 저가 매수 기회로 접근해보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이어서는 오늘 핫이슈 종목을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로봇주도 있지만 반도체 관련한 다양한 종목들도 리뷰해볼 텐데 에이엘티와 그리고 클로봇, 제주반도체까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음, 에이엘티 같은 경우는 최근에는 양자암호 이슈로 움직였다가 이제 최근에는 강세를 보였던 부분은 어떤 거냐면, 어, 반도체 관련 이슈까지 같이 움직였어요. 실리콘 에스아이씨 관련 주로, 어, 묶이면서 에스케이그룹의 회장님이 앞으로 에스아이씨 쪽 시스템 인칩 이쪽에 대해서 실리콘 칩에 대해서 앞으로 투자를 확대하겠다. 이런 이슈로 인해서 에이알티 역시도 최근 강세를 보였거든요. 어, 그러면서 어제 장 마감 후에는 일본 도쿄대와 엔티티 도코모 기존보다 천 배 빠른 양자 컴퓨터 기술 개발했고, 그 다음에 정부 정책으로 양자 기술에 대해서 올해 이천억 투자하겠다. 요것 때문에 양자 섹터들이 강세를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은, 어, 최근, 어, 반도체 기판 쪽으로 해서는 강세를 보인 그러한 국면이기 때문에, 아, 오, 음, 에이엘티 역시도 오늘 양자 쪽으로 같이 엮일 수 있지 한번 보자. 그래서 만 천 원으로 이탈한다면 전량 매도 후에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재매수를 하고 만 천 원을 지켜준다면 삼백 일 이동평균선 저항을 생각해서 만 오천오백 원까지 목표 주가를 상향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클로봇이에요. 어제도 말씀드렸을 때, 어, 클로봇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시가총액 오천억에서 칠천오백으로 우리가 상향을 시켰거든요. 클로봇 같은 경우도 결국 이제 삼성의 로봇 투자 이 수혜를 부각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다음에 오픈 에이아이와 어, 지금 국내 기업들의 전략적인 제휴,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에스케이그룹 회장님이 인공지능과 휴머노이드 로봇 집중 투자해라, 이런 것들 때문에 움직였거든요. 또 아울러서 로봇 섹터들은 트럼프 입이 공급망, 어, 재편과, 어, 불법 이민자 추방을 했을 때 결국에는 어, 노동력에 대한 공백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트럼프 이 기의 정책에도 부합할 수 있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로봇주들은 지난번 우리 하이젠 알앤엠이라든가 이거 말씀드리면서 목표가 매도 주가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조정을 기다리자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클로봇도 만 구천 원 이탈 시점에서 일단 전량 매도하고 만 칠천 원 전후에서 재매수하자. 그래서 칠천오백억 시총 돌파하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에요. 우리가, 어, 딥시크가 유행했을 때, 어, 결국에는 화웨이에서 어센드 구백십 씨 칩에 대한 수요가 증가될 것이다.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제조 반도체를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도 엔비디아가 상승 마감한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한번 상승할지 지켜보자. 최근 들어서 이런 요인으로 인해서 투신과 사모펀드가 순매수를 확대하고 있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만 칠천 원을 지켜주면 목표 주가를 이만 이천 원으로 상향하고 만 칠천 원 이탈 시에는 매도 후에 다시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여기서 보자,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핫 이슈 종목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죠. 어떤 이슈에서 고르셨어요?
어, 오늘은 이제 반도체하고 어, 인공지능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엔비디아가 올라서 우리 한번 반도체 쪽으로 한번 봤는데 오픈에이아이 <clears throat> 샘 올트먼 회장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음.
지금 인공지능의 발전이 컴퓨터보다 빠르다. 그래서 어, 십 년 내에 범용 인공지능 칩이 어, 컴퓨터를 앞설 거다라고 했으니 에이지아이 섹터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픈엣지라든가 에이직랜드, 자람 테크놀로지들이 이제 에이지아이 관련 부사, 그 섹터로 부상받았거든요. 그래서 오픈엣지죠. 우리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던 오픈엣지 만 오천사백 원에서 동시호가 매수하자. 손절은 좀 크게 가겠습니다. 만 삼천오백 원 이탈 손절 보시고 목표 주가는 이만 삼천 원 높게 생각하자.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어서는 시간의 단일가 특징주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종목들의 움직임이 가장 활발했을까요?
어, 시간에서는 뭐 유리기판주도 움직였지만 아무래도 양자 섹터예요.
네.
오늘 이제 정부 일정도 있지만 결국에 도쿄대와 어, 엔티티 도코모가 천배 빠른 양자 컴퓨터 기술을 개발했다.
음.
그다음에 정부에서도 이천억 투자한다. 그래서 결국에는 양자의 대장 뭐죠? 큐에스, 어, 케이씨에스라든가 그다음에 큐에스아이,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고, 근데 알서포트가 뜬금포로 이제 상승했거든요. 요거는 엔티티 도코모 직, 어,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시간에 상한가를 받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볼 거는 이쪽 양자암호 섹터들은 트레이딩 쪽으로 관심 있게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네, 또 에이아이 관련한 종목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아, top pick 종목도 계속해서 여러분도 오늘 개장 초반에 이 종목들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디에스아이티에스 단야 선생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